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학주님의 샤라웃을 받은 남자 유튜버 박한수입니다. 자, 오늘 제가 CM아지트 뉴스가 한 30분 정도 늦게 나와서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제가 햄버거 먹고 있었는데 학주님이 제 방송 또 박한수 forever shout-out 해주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제 방송 보시는 것 같아서 저 햄버거 다 먹는 것까지 기다려주실 필요 없다, 그냥 올리시면 된다고 말하자마자 바로 CM아지트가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같이 한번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11월 1주차 업데이트 뉴스고요. 11월은 바로 11월 10일 제 생일이 있는 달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업데이트 뉴스 살펴볼 건데요. 자, 신규 클래스 귀검사가 바로 내일 나오죠. 어떤 식으로 나와서 또 과연 리니지W 생태계를 망가뜨려 놓을지 아니면 생태계에 신선한 바람을 불어 넣을지 한번 내일 봐야 될 것 같고요. 일단 클래스 자체는 굉장히 쌈뽕하고 예쁘고 깔쌈하게 잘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클래스 체인지 귀검사가 진행되는데요. 요 클래스 체인지 같은 경우에 그래도 4주년이라고 100 아데나로, 원래 평상시에는 2000 다이아로 했어야 되는데 100 아데나로 클래스 체인지 할 수 있게 여러분들의 55,000원 아낄 수 있도록 우리 학주형님께서 준비해 주셨으니까 박수 3번. 좋습니다. 그래서 클래스 체인지 귀검사가 진행되고요. 전체 클래스 체인지는 역시나 제가 예상했던 대로 10월 초에 전체 클래스 체인지가 나왔었기 때문에 없습니다. 귀검사로만 가는 클래스 체인지만 진행이 되고요. 자, 그래서 클래스 체인지 코인까지 공짜로 주냐? NC가 그럴 사람들이 아니죠. 네, 2000 다이아 공짜로 해주는 것만으로 감사하고 클래스 체인지 코인은 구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신규 아레나 던전이죠. 신규 아레나 던전 신수의 땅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또 존나게 쟁하시고 보스 잡고 템 먹고 머리채 잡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용 가능 시간은 월요일 00시부터 일요일 24시까지 일주일에 7시간 이용 가능하다고 하고요. 입장 가능 레벨은 85레벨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나오는 신비한 고공 모아서 collect도 하고 가오도 만들고 갖다 팔아서 쌀먹도 하고 쌈 싸먹고 보쌈 먹고 하시면 됩니다. 다음 유일 등급 마법 인형이 추가됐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유일 인형이 나왔죠. 예, 유일 변신 나온 지 한 1년 정도 됐기 때문에 유일 마법 인형이 나올 때가 됐어요. 유일 변신 나온 지 1년 정도 됐기 때문에. 그래서 할파스라는 약간 베르세르크 느낌이 살짝 나는 요 친구가 나온다. 그래서 이 유일 마법 인형 전용 스펠이 그래서 뭐냐? 한번 봐보니까 할파스의 가오, 일단 캔슬 면역입니다. 이 법사들이 이제 그냥 피눈물 흘리는 거예요. 예, 뭐 왕 캔슬 뭐 이런 거 그냥 다 면역이야. 옷을 벗길 수가 없다 이 말이야. 그 다음에 최대 HP가 50% 이하일 경우에 최대 HP의 50%를 회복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 피가 반피 밑으로 내려가면 풀피가 된다. 쿨 타임은 언제? 10분에 한 번씩. 예, 그러니까 10분에 한 번씩은 반피 밑으로 내려가면 풀피가 된다. 자, 그 다음에 할파스의 위험, 피격시 3%의 확률로 보호막이 발동된다고 하는데요. 지속시간이 5초나 되고요. 이 보호막이 과연 보호막 그 게이지가 어느 정도일지가 좀 궁금하긴 하네요. 재사용 대기 시간도 50초로 굉장히 짧습니다.
자, 했고요. 그 다음에 또 할파스의 집념, 네, 공격 시 일정 확률로 6초 동안 주변 범위로 디버프 효과를 부여하는데요. 디버프 대상은 2초 동안 이속 마이너스 30%, 근명 원명 마이너스 45, 마증폭 마이너스 20의 효과를 받는다고 합니다. 일단 생존력이 굉장히 올라가는 그런 마법 인형이 되겠고요. 요 보호막이랑 그 다음에 피 차는 거 효과가 어느 정도로 사기일지는 뭐 원령님 방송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신규 변신 마법 인형이 추가됩니다. 이번에 새로 나오는 지역, 신규 지역의 보스죠. 무화가 초월 변신으로 나오고요. 자, 그 다음에 신규 변신, 또 이것도 신규 보스였던 것 같은데 요 라트모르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전설 변신 나오고요. 그리고 초월 인형 그림리퍼가 추가되고요. 신화 인형 파프리온 추가됩니다. 그 다음에 전설 인형도 추가됩니다. 자, 신규 변신 마법 인형 스킨 추가됐는데요. 소다팝. 네, 바로바로 우리 지금 그냥 폼이 미쳐버린 K-팝 데몬헌터스의 사자보이즈죠. 사자보이즈 형님들이 리니지 W에 왔습니다. 그래서 사자보이즈 형님들의 저승사자 스킨, 누가 봐도 그냥 대놓고 표절했는데 K-팝 데몬헌터스 사자보이즈와 거기에 나왔던 그 호랑이 전령이 나옵니다. 모르는 척 해주자고요. 예. 그냥 모르는 척 해주자. 사자보이즈랑 누가 봐도 K-팝 데몬 헌터스인데 그냥 저승사자랑 검은봄 2호가 나온대요. 오케이, 우리 모른 척 다 같이 해주기 약속. 자, 그 다음에 밑으로 내리고요. 신규 펫 추가되는데요. 세인트 버나드랑 심해 세인트 버나드, 시베리안 허스키랑 그 다음에 만월의 시베리안 허스키 나오는데요. 요거 심해 세인트 버나드랑 만월의 시베리안 허스키는 약간 약 빨고 만든 것 같은데 요거 이제 요런 느낌으로 이제 가는 건가요, 학주형? 요런 이제 약간 약 빨고 만드는 느낌으로 가는 거? 오케이. 자, 다음 그 다음 신규 면갑이 추가됩니다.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아우라키아 면갑을 제가 경험해보지 못했어요. 경험해보지 못해서 잘 모르는데, 어쨌든 제가 알기로는 이제 그 면갑에 안타가오, 발라카스가오, 린드가오까지 마지막에 만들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수령 면갑까지 가오로 만들면 아우라키아 면갑을 낄 수 있는 거로 아는데, 요게 이제 그냥 빛나는 아우라키아 면갑이었는데 당연히 우리 빛나는 나오면 그 다음에 뭐 나온다? 찬란한 나온다는 거는 뭐 그냥 이건 공식과 같은 거기 때문에 다들 그냥 알고 계셨던 거잖아, 맞잖아. 알고 있었던 거기 때문에 잘 같지만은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시면 되시겠고, 이 아우라키의 깃털로 이제 요 빛나는 아우라키아 면갑이랑 제작을 해서 찬란한 아우라키아 면갑을 만들 수 있다는데, 간지나게 생기긴 했네요. 면갑이 간지나게 생기긴 했는데 과연 어느 정도 효과가 되고 또 뽑으려면 어느 정도의 돈이 들어갈지는, 네, 이것도 한번 원령님 방송 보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리부트 월드 린드비오르의 가오가 추가됩니다. 그래서 해골 오크 엔트 월드에 린드비오르 가오가 추가되니까 패키지 사서 가오 만들어야겠죠. 가오 만들어줘. 네, 린드비오르 가오 나왔고요. 자, 엔트월드 드디어 제가 그렇게 채널 W 방송에서 얘기했던 엔트월드 본토 PVP가 풀립니다. 박수!
아니, 학주형 이 정도면 나를 약간 사랑하는 거 아니야? 막 나 좋아하고. 학주형 나 남자 안 좋아하는데 곤란한데. 아, 학주형이 이게 제가 원하는 거 지금 얘기한 거 다 너무 들어줘가지고 좀 당황스러울 지경이에요. 사실은 지금 채널 W에서 박한수 forever 했을 때부터 좀 흠칫 약간 이거 비밀 연애하다 걸린 것처럼 제가 좀 당황스러웠는데, 제가 그때 이제 채널 W 때 했던 얘기, 예, 엔트월드 서버 이전 내달라, 그 다음에 엔트월드 본토 PVP 풀어달라, 다 풀어줬습니다. 제 말 다 들어줬어요. 이 정도면 학주형 나랑 친구 하자는 거지? 아, 술 한잔 합시다. 언제 연락주세요. 예, 그래서 엔트월드 평화의 가호가 해제된다. 예, 그래서 본토 PVP가 풀려서 지금 사실 엔트월드 같은 경우에는 저희 연합이 지고 있기 때문에 저희 연합은 본토 PVP가 풀려야 된다는 굉장히 입장이었어요. 왜냐면 본토 PVP가 안 풀리니까 쌀먹들이 너무 본토 보스를 다 편하게 잡아. 그래서 이제 본토에서 두드려 맞아야 되는데, 그래서 요게 풀려서 이제 좀 재밌어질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엔트월드 1+1이죠. PVP만 풀리는 게 아니라 바로 켄트 공성전까지 나왔습니다. 박수 두 번. 켄트 공성전 무려 무려 언제? 한 달 뒤도 아니고 2주 뒤도 아니고 바로 이번 주입니다. 이번 주 일요일 11월 9일 바로 제 생일 전날인데요. 마치 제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서 나오는 것 마냥 이렇게 내준 또 학주형님 리스펙. 오케이, 그래서 켄트 공성전 바로 이번 주 일요일 날 나온다는 점. 보통 이제 리부트월드 같은 경우에는 전체 월드 1섭부터 12섭까지 전부 다 켄트 공성전을 진행하는 게 아니라 뭐 1섭, 7섭 뭐 이런 식으로 두 개 서버만 진행한다고 하는데, 또 이번 주 일요일 공성전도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근데 이번 주 일요일에 롤드컵 결승 아닌가요? KT 대 T1 봐야 되는데 살짝 곤란해. 자, 다음 신규 혈맹 문장이 추가됩니다. 이건 뭐 제가 잠깐 접었을 때 내가 만든 혈맹 문장 시즌2 뭐 이거 선발된 거라고 하는데, 아, 이번 혈맹 문장 좀 퀄리티가 살짝 처참하네요. 자, 다음입니다. 레벨업 보상 개편. 자, 그래서 레벨업 보상 개편돼서 뭐 초월 변신도 주고 신화 변신도 주고 한다고 했죠? 요건 업데이트 노트 나오면 같이 한번 읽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신규 시스템 시즌 패스가 추가됩니다. 자, 요것도 조금 획기적이라고 저는 봅니다. 여러분들 지금 주목하셔야 될 게, 사실 린더비 지금 패키지 나와도 이제 안 사는 사람들 너무 많아요. 특히나 구섭 하시는 형님들 패키지가 나와도 그냥 와, 패키지 나왔냐? 관심 없다, 이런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사실 지금 이 학주 형님 고민 너무 많습니다. 매출은 떨어지지, 사람들이 지갑은 안 열지, 돈은 매출은 올려야 되는데, 그래서 나오는 지금 1단계 그런 과금 BM 약간 좀 변경하려는 시도인 것 같아요. 저는 긍정적으로 바라봅니다. 이게 점점 패키지가 아니라 패스 쪽으로 가야 돼요. 예, 우리도. 예, 점점 패키지 그만 팔고 패스만 사면 게임할 수 있는 분위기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그거 약간 1단계로 약간 좀 뭔가 변화를 시도하는 것 같은데, 이런 긍정적인 변화 아주 칭찬해 학주형.
칭찬의 박수 한번 드리고요. 자, 시즌 패스가 추가되는데 과연 얼마나 혜자스럽게 나올지가 관건이겠죠. 얼마나 혜자스럽게 나오는지는 내일 업데이트되면 한번 저랑 살펴보시도록 하시고요. 자, 월드 맵 고속이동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월드 맵 고속이동 기능이 추가된다고 하는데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일단 내일 한번 해봐야 알 것 같은데 이게 월드 맵에서 이렇게 찍으면 그냥 막 존나 빨리 달려간다는 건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이건 일단 내일 한번 같이 봐야 될 것 같고요. TJ 인형 변신은 다음 주입니다. 자, 예고됐던 대로 혈맹 캐릭터 월드 서버 이전이 진행이 되죠. 그래서 날짜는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캐릭터 서버 이전 같은 경우는 제 생일, 자, 11월 10일 언제? 제 생일 밤 00시, 제 생일이 시작되는 그 순간부터 캐릭터 서버 이전이 진행되니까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선물 준비해 오시면 I love you. 자, 그 다음에 자, 리니지W 4주년 기념 스페셜 이벤트 진행되는데요. 출석 체크랑 또 행운의 인형 무도회라고 해가지고 뭐 던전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가서 춤 열라 쳐 제끼면 되겠죠. 자, 그래서 거기서 나오는 걸로 요딴 것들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4주년 기념해서 요런 사료도 준다고 하니까 멍꿀멍꿀 맛있게 먹으면 될 것 같고요. 페일월드 오픈 기념 푸시도 뿌려준다고 합니다. 네, 맛있게 멍꿀멍꿀 먹도록 하겠고요. 자, 4주년 기념 주말 스페셜 푸시가 온다고 하는데요. 스페셜 푸시가 무려 8번에 걸쳐서 온다고 하는데 이게 아침 9시에 온 게 밤 12시까지 받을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아침 9시부터 일어나셔서 시간마다, 2시간마다 열심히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딴 것들 준다고 하니까 참고해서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는 지금 11월 8일부터 16일이고 그 다음 주 11월 22일부터 30일까지는 또 다른 아이템 준다고 하고, 그러니까 11월 주말 내내 푸시 보상 좀 야무지게 주면서 4주년을 그래도 좀 기념하겠다, 요런 의지가 보이네요. 아주 칭찬합니다. 칭찬의 박수 2번. 학주형 칭찬해. 자, TJ쿠폰 진행되죠. 그래서 TJ쿠폰 이번 주는 무기방어구 캐시 아이템이고요. 다음 주가 이제 변신 인형 스펠 카드입니다. 자, 그래서 TJ로 날리신 것들 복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드디어 오래 기다리신 바로바로 그 소식입니다. 신규 월드 페일러가 오픈됩니다. 아데나 서버랑 알폰스 서버랑 같은 환경으로 진행되는 경제특화 월드고요. 네, 그래서 페일러 월드 오픈 기념해서 뭐 요딴 것들 준다고 하고, 역시나 아데나 월드처럼 황금 던전이 있기 때문에 요 황금 던전을 매일매일 11,000원씩 갖다 팔겠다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죠. 네, 그래서 출석 체크 요딴 식으로 팔고요. 페일러 가오도 있고 페일러 월드 welcome push 있고요. 스페셜 푸시 있고 성장 지원 푸시 있다고 합니다. 다 열심히 멍꿀멍꿀 받아 드시면 되겠고요. 자, 그래서 요딴 것들 페일러 월드를 위해서 준비되어 있다. 자, 그 다음에 축복의 기원 상점 다시 진행됩니다. 그래서 축복의 기원 상점도 다시 진행되니까 비약 열심히 사서 드시면 되겠고요. 장비의 기운을 흡수하는 부적도, 아, 형님들 요거 이제 내일 다시 시작하면 오늘 갖고 계신 거, 예, 이제 오늘 갖고 계신 거 서버 이제 꺼지기 전에, 주무시기 전에, 예, 저거 만들 수 있는 거로 제작하시면 됩니다. 아까우니까.
그래서 요거 제작도 할 수 있고요. 자, 유일변신 또 누군가가 유일변신을 획득했다고 합니다. 정말 축하드립니다. 자, 신규 상품 안내입니다. 클래스 체인지 코인 상자 판매하니까 구매하시면 되겠고요. 화수분 상자, 스펠카드 보급 상자, 4주년 보급품 상자 스텝 1부터 6까지 쫙쫙쫙 판다고 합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4주년 종합상자 스텝 1부터 4까지 요딴 것들 들어있는 거 파니까 잘 보시고 나한테 필요한 거 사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거는 출석 체크 4주년 스킨카드겠죠? 네, 아까 그 짭소다, 예, 짭 사자보이즈랑 짭 캐몬 케이팝 데몬헌터즈 호랑이 스킨 파는 거 요거는 여유가 되시면 구매하셔야겠죠. 자, 그 다음에 출석 체크 또 요딴 식으로 팔고요. 자, 해골 오크 엔트섭 같은 경우에는 요런 것들 판매한다고 하니까 또 아무래도 가오가 나왔기 때문에 가오 재료 상자를 또 바로 팔아버리네요. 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요런 것들 판매하는 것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까지 한번 살펴봤고요. 너무 기대되는 업데이트네요. 구섭 형님들도 새로 나온 사냥터 아주 멋있게 나와서 기대 너무 될 것 같은데, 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